당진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가 올해 1년 동안 충남 어린이 급식지원 거점센터로 지정됐습니다. 충남도가 지정하는 거점센터는 도와 도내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간 협력을 돕는 징검다리 역할을 수행하는 곳인데요. 이번 거점센터 지정으로 당진시 어린이 급식지원센터는 어린이 급식소 지원 관련 시범사업을 운영하고 중앙급식관리지원센터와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간 협력과 도내각 센터 간 협력 사업을 지원하게 됩니다. 특히 신규로 설치되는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의 멘토가 돼 센터 운영 노하우 전수와 각종 사업 추진을 돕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한편 지난 2013년 개소한 당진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현재 혜전대학에서 위탁 운영 중으로 지난해 176개소 8천여 명의 어린이를 대상으로 저염식 실천과 바른 식생활 지도를 위한 인형극과 먹거리 교육, 쌀 책자 발간 등의 다양한 건강 실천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지원센터는 거점센터 역할 외에도 자녀와의 소통과 바른 인성 지도를 위한 밥상머리 인성교육 프로그램, 식중독 예방과 바른 성장을 돕기 위한 표준 레시피 개발, 보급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JIB 뉴스 홍미소입니다.